안녕하세요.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 아재라이더한씨 아라한입니다. 오늘은 충북 단양으로 달려봅니다. 내비로는 소선암 자연휴양림을 찍고 갑니다. 휴양림이 위치한 곳이 이제 선암계곡 상류이기 때문에 선암계곡을 따라 달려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 선암계곡에서 수주팔봉으로 달리고요. 이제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로 가기 위해서 경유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수주팔봉에서 서유숙 펜션을 찍고 가는 코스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서유숙 펜션에서 양평 카페피트까지 약 한 시간 삼십 분 거리고요. 이제 서울로 올라오는 코스이기 때문에 천천히 복귀하면서 즐길 수 있는 코스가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경기도 여주 쪽에 있는 옥석 쉼터라는 편의점이고요. 뭐 보시다시피 완연한 봄날의 시골길입니다. 뭐 보이는 거라곤 논밭, 하천, 그리고 드문드문 보이는 시골집들이 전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오전 열 시쯤 됐고요. 이제 하늘은 맑은데 약간 이날 미세먼지가 있었어요. 이제 오전부터 출발할 때 영상을 찍지 않은 이유가 이제 아침에 좀 미세먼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때부터 영상을 켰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양평까지 오는데 이제 벚꽃 구경 가시는 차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한 정체를 겪었어요. 보통 한 삼십 분이면 집에서 양평 만남의 광장까지 오는데 대략 한 시간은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따뜻한 햇빛을 받으면서 여유롭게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이제 뭐 서울에서 단양을 가신다 하면 물론 다른 루트들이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뭐 풍경이 좋고 달리기 좋은 그런 도로를 골라서 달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날 이제 바람이 거의 없었어요. 뭐 대부분의 라이더들이 그렇지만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라이딩을 한다 그러면 별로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날은 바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아주 재밌게 쾌적하게 잘 탔습니다. 느낌 아시죠? 아름다운 단양길을 달릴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설레네요. 아, 목적지에 도착해서 뭐 특별히 할 일은 없어요. 그러나 이제 목적지까지 가는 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충주호를 끼고 달릴 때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이제 같이 온 브라더도 흥을 감추지 못하고 즐겁게 라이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멋진 풍경들을 담기 위해서 드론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아, 드론샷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네요. 우리나라에 이제 드론을 날릴 수 있는 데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제 꼭 비행이 가능한 지역을 체크하고 날리셔야 되고요. 이제 단양까지 왔으니까 또 선암계곡을 찍고 왔으니까 선암계곡 계곡길을 따라 달려줍니다. 이제 계곡을 따라 달리시다 보면 하선암, 중선암, 상선암이라고 바위들이 보이는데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이제 서울로 복귀하면서 가는 코스인데요. 예, 먼저 수주팔봉을 내비로 찍어줍니다. 그러면 선암계곡에서 수주팔봉까지 가는 길이 또 굉장히 아름답죠?
I can't see where you coming from, but I know just what you running from. And what matters ain't the who's battles, but the ones who stop you falling from your ladder when you feel like you're feeling now. Doing things just to please your crowd. When I love you like the way I love you, and I suffer, but I ain't gon' cut you 'cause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his ain't no place for no better man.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o call home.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his ain't no place for no better man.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o call hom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think, I think about you inside. And your mother giving up on asking why, why you lie and you cheat and you try to make a fool out of she. Now I can't see where you coming from, but I know just what you running from. And what matters ain't the who's matters, but the ones who stop you falling from your ladder. 'Cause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his ain't no place for no better man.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o call home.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his ain't no place for no better man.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o call home. Yes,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his ain't no place for no better man. This ain't no place for no hero to call home.
이제 서유숙 펜션을 가는 게 아니고요. 이제 서유숙 펜션 앞에, 바로 앞에 있는 다리, 요 다리를 가는 겁니다. 이제 바이크 라이더들에게는 사진 맛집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양평 카페피트 기준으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아, 오늘 정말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은 꿈 같은 라이딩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란이었습니다.